여러분은 절대로 사고를 치면은 전화기를 뺏기면 안 됩니다.
이재명 정부가 TF팀을 만든다는 핑계로 공무원들의 휴대폰을 검사하겠다고 발표했어. 공무원들의 휴대폰을 보겠다는 건 합법적으로 사생활 침해를 하겠다는 얘기야. 이재명 대통령이 잘 얘기하고 있어. 한번 들어봐.
제가 하나 재밌는 거 가르쳐드릴게요. 여러분은 절대로 사고를 치면은 전화기를 뺏기면 안 됩니다. 이 전화기에는 여러분의 인생 기록이 다 들어있습니다. 이거 어디서 전화했는지, 언제 몇 시에 어디서 뭐 했는지, 어디서 뭔 사진 찍었는지 싹 다 나옵니다. 이거 하나만 분석하면요, 여러분들이 이 전화기 산 이후로 어디서 무슨 짓을 몇 시에 뭘 했는지 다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절대 뺏기면 안 돼요. 네?
그런데 심지어 김민석 국무총리는 국정감사 때 본인의 개인적인 것은 사생활이라고 제출하지 않았어. 휴대폰 검사를 위한 공무원을 뽑아서 감시를 하겠다는 건 북한과 같은 감시체제를 가지겠다는 말을 직접적으로 한 거나 다름없어. 고위공직자들은 사생활이고 국민은 상관없다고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